저는 아무리 피곤해도 두 시면은 깨니까 먼저 성경을 읽다가 또 내려왔습니다만, 저희 영, 그거 미국에 있는 분한테 카톡을 보냈어요. 어제 사진 찍은 것을 옛날 영락교회 멤버한테 했더니 안 자고 있냐고. <laughs> 거기는 지금 이제 새벽에 보내면 거긴 낮이잖아요. 그러니까 낮에 이렇게 저희 저 주례하셨던 이용사 목사님과 찍은 사진을 보냈더니 어, 아직도 안 자고 있냐고 그래서 이미 깼다고 그랬습니다만, 하여튼 어제 정말 끝까지 마지막까지 수고하신 분들 감사하고, 또 가족분들이 그래도 한두 분씩 오셔서 감사해요. 또 아무도 안 가, 안 온 가족 있으면 어떨까 제가 늘 떨고 있었어요. 근데 마침 다행히 그래도 어, 이렇게 들 와서 또 어떤 분도 친구가 오기도 하고 이렇게 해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도 그 영락교회 친구 그 장로님이 어, 뭐 강릉에서 호텔 하고 있지만 그래도 시간을 내서 오겠다고 이렇게 또 이용사 목사님 오시니까 오겠다고 이렇게 해서 왔는데, 어, 주일날 오후에는 차가 엄청 막히잖아요. 두 시간 반 걸렸대요, 강릉에서. 그러니까 엄청 시간이 많이 걸린 거죠. 그렇게 정말 먼 데서 또 아마 서울 가시는 분은 또 한 세 시간 걸리지 않았을까 또 이런 생각도 듭니다. 이렇게 정말 열일 제쳐놓고 오신 분들에게 감사를 하고, 또 어제 또 이렇게 백한성 권사님 자부님이 선물한 거예요. <laughs> 또 통 크게 우리가 수건을 준비했지만 그 소금 보니까 아주 고급화돼서 어 이렇게 돼서 선물 주는데 아주 또 교회가 생생낼 수 있도록 또 해주셨어요. 아주 또 그냥 큰 힘을 여, 여사, 여자 큰 인물 나오겠어요. 아주 그룹 회장으로다가 앞으로 발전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정말 어디든지 베풀고 나누고, 정말 저희 모토가 그렇잖아요. 할 수 있으면 베풀고 할 수 있으면 나누고, 또 우리 임직자들이 항상 저한테 또 이렇게 선물을 줄 때마다 오신 목사님들 제가 또 여비를 또 이렇게 다 챙겨드렸습니다. 어, 그분들이 어렵게 또 우리 교회 또 축의금도 냈는데 또 어려운 교회가 냈는데 또 여비라도 드려야 또 드릴 것 같고, 그래서 저는 이것이 어, 춘천 동북교회 목사님에게도 드렸어요. 어, 나한테도 주냐고 그래서 아유 오셨는데 감사해서 드립니다 했더니 그 한 제가 의도가 있어요. 좀 큰 교회나 이렇게 있는 그 형편이 되는 교회들은 좀 어려운 교회들이 이렇게 축하하러 왔을 때 저 여비라도 줄 수 있는 그런 모델을 만들고자 한 거예요. 어, 사실 뭐 저 같은 경우는 안 받아도 살잖아요. 근데 어려운 교회들은 사실 그게 힘든 일이거든요. 그런 교회가 오만 원 내는 것은 힘들어요. 한 주에 오만 원도 나오기 어려운데 시골에 노인네들만 계신 데서 헌금 천 원, 이천 원 어, 하잖아요. 우리 교회도 천 원, 이천 원 하는 분들이 수두룩한데 시골 교회 더 하잖아요.
이만 원, 삼만 원 헌금 나온다고. 그런 데서 오만 원을 교회에다가 하면요, 정말 어려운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큰 교회들은 그걸 배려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걸 하는 거예요, 일부러. 그래서 지금 큰 교회들이 하라고. 제가 전도하는 거 사진 뭐 자랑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교회들마다 목사님들이 전도하라 이거야. 그래서 제가 이제 야단칠 만한 군번 됐잖아요. 이제 은퇴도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그러니까 너희도 이와 같이 하라. 전도하라 이거야, 목사님들이. 그거 나눠주라 이거요. 다 대접만 받지 말고. 그래서 그런 것을 모델로 하기 위해서 한 것입니다. 아, 정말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여튼 감격했습니다. 어, 오십칠 절 이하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가룟 유다의 배반으로 겟세마네 동산에서 붙잡히신 후에 가야바 관, 대제사장의 관정에서 재판을 받는 상황이에요. 이미 매수해 놓은 군중들, 그래서 선동을 하죠. 거짓 증거를 대고 모략 선동해서 지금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이미 벌써 짜놓은 각본입니다. 예수님을 죽이기로 작정하고 재판하는 거예요. 자, 이 대, 이에 대제사장은 예수님 편을 드는 척하면서 자신을 변호하라고 하지만 예수님은 침묵하셨죠. 그래서 육십삼 절에 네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인지 우리에게 말하라 하시자 더 이상 예수님께서 침묵하실 수 없으셔서 말씀을 하시죠. 사람은 또 말할 때 말하는 거예요. 말하면 죽는 거거든요. 근데 죽을 것을 뻔히 알면서 진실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은요, 다른 것 때문에 고집 부릴 건 없어요. 고집 부릴 거 하나, 진실을 말하는 거는 고집 부려도 돼요. 목에 칼이 들어도 진실은 고집을 부려야 돼요. 쓸데없는 고집 부리지 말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거 진실을 말하면 죽는 거 아시거든요. 그런데 말하라 할 때 진실을 말 안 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말씀을 하시는 것이 오늘 말씀이에요. 육십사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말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후에 인자가 권능의 우편에 앉아 있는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하시니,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후에 인자가 한, 권능의 우편, 권능의 우편은 뭐죠? 하나님의 우편에, 하나님의 우편에 앉아 아, 있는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 즉 재림하는 것, 재림하는 것을 보리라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자 육십오 절 읽어볼까요? 시작. 이에 대제사장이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그가 신성 모독하는 말을 하였으니 어찌 더 증인을 요구하리요. 보라, 너희가 지금 이 신성 모독하는 말을 들었도다. 이 말씀을 꼬투리 잡은 거예요. 요 말씀을 꼬투리 잡으려고 지금 유도신문한 거거든요. 근데 유도신문한 걸 알지만 예수님은 진실을 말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진실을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신성 모독죄도 다 시-, 걸은 겁니다. 어, 특별히 신성 모독죄를 강하게 하는 종교가 유대교, 이슬람교예요. 유대교나 이슬람교는 신성 모독하면 죽여버려요. 지금도 이슬람교는요, 저기 마호멧을 모독했거나 그러면 죽여버립니다. 지도 새도 모르게 죽여버리고 목을 잘라버려요. 지금도 그래요. 그래도 재판정에 가서 무죄 그래. 너 잘했다 그래요. 신성 모독한 자, 자를 잘 죽였다 그래요. 그건 살인죄를 적용하는 게 아니라 너 잘했다 이거야. 그 칭찬해줘요. 그러니까 신성 모독한 사람은 과감하게 죽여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슬람을 받아들이면 안 된다는 이유가 그거예요. 프랑스가 이슬람 많이 받아들였어요. 그래서 이슬람에 대해서 뭐라고 한마디 하면요, 지도 새도 모르게 죽여버려요. 그래서 프랑스가 지금 위험에 처해 있어요. 그렇다고 그들 다 쫓아낼 수도 없어. 이미 이민해서 뭐야, 그 시민권을 줬기 때문에. 근데 이 짓을 우리나라가 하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우리나라가 지금 이슬람을 받아들이려고 해. 이슬람에서 돈을 투자하겠다면 돈을 투자하면서 받아들여서 우리는 가면은 성전을 꼭 지어요. 그들은 이슬람 성전을 짓는 것을 그래서 대구에 허락했잖아요. 홍준표 시장이 대구에 이슬람 성전을 허락했어요. 그 많은 그 혜택을 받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나라 이슬람화 시키려고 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종교 전쟁이에요. 적군이 지금 침투해서 들어온 거야. 전쟁이라는 것은요, 삼팔선만 내, 내려온 게 아니야. 공수부대가 어딜 내려와요? 비행기 타고 요소 요소마다 다 내린다고. 그것처럼 지금 적군들이 바다를 통해서 배, 비행기 타고 오는 게 아니라 벌써 이미 기지를 만드는 거야. 이슬람 성전을 짓고 기업을 만들고, 우리 홍천에도 저 중국에서 뭐 투자하려고 그랬었죠? 그게 뭐야? 홍천과 춘천 사이에 뭐 투자하려는 거 반대했잖아요. 그게 공산당 기지화를 만드는 거예요. 그게 군부대 옆에 있는 데들만 투자하잖아요. 우린 그런 거 모른단 말이에요. 국민들은. 그냥 투자하면 좋은 줄 알아.
그거 반대했잖아요. 조금 못 살아도 그건 반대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중국이 투자한 나라마다 지금 부도나기 시작하잖아요. 나라를 뺏기고 있다고 지금. 이런 것들을 볼 줄 알아야 돼요. 이런 걸 봐야 애국자가 돼. 애국자가. 이런 걸 안 보면 무관심해. 나만 잘 먹고 잘 살면 되는 줄 알아. 게다가 하루아침에 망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슬람교나 유대교는요, 신성모독죄를 큰 죄로 여겼어요. 이, 옛날에 일본도 그랬죠? 일본은 천황이라는, 천황 얘기만 하면 딱 부동자세로다가 딱 들었잖아요. 그게, 그게 신성모독죄야. 천황 앞에 함부로 말하면. 근데 기독교는요, 신성모독을 해도 가만히 있어. 우리 하나님을 모독하고 막 그냥 개독교라 그러고 막 그래도 그냥 가만히 있어. 그냥 기독교인들은 사실 비굴해. 얼마나 비굴한지 몰라. 예를 들겠어요. 이는 마치 누군가가 여러분의 아버지를 막 이 새끼 저 새끼 그러고 막 그래. 야, 그 새끼 말이야 그러면서. 그러면 아들이 가만히 있으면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아저씨가 누군데 우리 아버지 욕해. 최소한도 같이 욕은 안 하더라도 그 아저씨 따져야 될 거 아니야. 당신이 뭔데 우리 아버지 욕하냐 말이야. 그렇게 말해야 효자지. 그렇게 말하지 않으면 불효자 아니야. 우리 아버지를 막 무슨 새끼 무슨 새끼 그랬는데도 가만히 있어. 그러면 이거는 자식된 도리를 저버린 거잖아. 지금 얼마나 기독교를 욕하고 하나님을 삿대질하고 그런 사람이 얼마나 많아요. 근데도 기독교인들은 침묵하고 있어. 아무 소리 안 해. 왜? 비굴하니까. 사실 제가 하나님을 믿어서이지 기독교인들 보고는 예수 안 믿겠어 내가. 비굴하니까. 왜 이렇게 치사해? 자기만 보신할라래. 남한테 욕 안 먹으려고. 하나님을 욕하고 예수를 욕하고 지금 얼마나 삿대질한 사람들이 많아. 많은 종교가. 이단들이 예수 하나님의 아들 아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러면서 얼마나 그렇게 모독을 했는데도 기독교인들은 가만히 있어. 근데 내가 바꿔놓고 생각하니까 내가 예수 안 믿는 사람이라도 내가 예수 안 믿겠더라고. 왜? 기독교인들 보니까 그거 자기 예수, 예수를 자기 구세주를 모독해도 욕을 하고 비난해도 하나님을 욕하고 비난해도 가만히 있거든. 저게 하나님 믿는 것들이야. 내가 하나님 안 믿어도 내가 안 믿겠다니까. 내가. 내가 하나님을 믿으니까 그냥 속상해도 내가 믿는 거지. 안타까워도 믿는 거지. 얼마나 우리 기독교인들이 비굴한지 몰라요. 우리 교회는 그러지 말자 이거야. 당당하게 싸우자 이거야. 왜 당신 하나님 욕합니까? 나의 하나님이신데, 나의 예수님이신데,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해 주신 분이신데 당신이 뭔데 예수님을 비난하고 욕합니까? 라고 우리는 당당하게 맞설 수 있는 그런 강하고 담대함이 있어야 된다는 사실이에요.
육십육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 생각은 어떠하냐? 대답하여 이르되 그는 사형에 해당하니라 하고 하면서 이미 걸려들었다 그런 거예요. 이제 신성모독죄로 걸려들었다. 그러면서 군중들 이미 다 매수해놨거든요. 너희들 생각 어떠하냐 그랬더니 사형에 처해야 됩니다. 이렇게 말하게 유도한 겁니다. 그게 옛날이나 지금이나 선동하는 자들이 문제예요. 선동하는 자들. 선동에 또 넘어간 자들도 문제, 문제고, 선, 그게 어리석은 자들은 선동에 넘어가는 거야. 그래서 육십칠 절 육십팔 절 읽고 마칩니다. 시작. 이에 예수의 얼굴에 침 뱉으며 주먹으로 치고 어떤 사람은 손바닥으로 때리며 이르되 그리스도야 우리에게 선지자 노릇을 하라. 너를 친 자가 누구냐 하더라. 그러니까 이미 각본이 짜져서 예수님을 지금 신성 모독죄로, 그 왜 신성 모독죄로 몰아갔냐면 신성 모독한 자는 사람이 아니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는 함부로 대해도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신성 모독죄라고 말한 순간에 이제 예수님은 사람이 아니야. 그러니까 두들겨 패고 침을 뱉고 모독하고 짓밟고 하는 거예요. 그래도 양심의 가책이 없어. 왜? 사람이 아닌 자를, 신성을 모독한 자를 그렇게 하는 것이니까 그 양심의 가책 없이 예수님을 가차 없이 침 뱉고 때리고 지지고 밟고 하는 거야. 여러분, 사람이 사람을, 사람으로 보지 않을 때가 참 위험한 때예요. 여러분, 그 유태인들의 그 책을, 그 학사라는 그 책을 읽어보니까요, 사람을 사람으로 보지 않았대. 사람을 사람으로 보지 않으니까 하나의 그냥 도, 짐승으로 본 거야. 그래서 장난으로다가 총을 빵빵 쏴서 죽이기도 하고, 그리고 산채로다가 사람 배도 가르고, 배를 갈라서 하면 언제쯤 죽나 시간을 재보고, 또 얼음 속에다 집어넣어서 언제 얼어 죽나 시간 재보고, 그게 생체 실험 아니에요. 여러분, 사람이 사람이기를 포기하면 사람으로 보지 않는다니까. 그러니까 잔혹하게 죽이는 거예요. 이 공산당들은요, 사람을 사람으로 보지 않아. 그래서 사람들을 갖다가 막 찔러 죽이고 막 부모도 죽이라고 하는 거 아니야. 부모도. 김일성을 섬기지 않으면 부모도 죽여라. 그게 공산주의 사상 아니에요. 근데 우리나라 공산주의 사상이 지금 삼분의 이 가까이 된다는 거 아니야. 국민들이 거의 다 넘어간 거야 이제.
여러분, 그래서 이 법이 중요한 거예요. 법. 법제화라 그래요. 법제화. 법제화가 뭐냐면 법을 그렇게 다 만들어 놓는 거야. 북한의 김일성이가 사람 무대포로 죽인 게 아니야. 법을 다 만들어서 법에 위배되는 자들을 다 죽여버린 거야. 우리나라도 지금 법을 굉장히 바꿨잖아요. 수천 건을 다 법을 바꿨어. 그래서 죄인들은, 정치인들은 죄인이 돼도 감옥에 안 가는 법을 만들었단 말이야. 지금 감옥에 안 가잖아. 뭐 그 수백억 수천억을 먹었어도 정치인들은 감옥에 안 가는 법을 지금 다 만들어 놓겠단 말이에요. 그냥 범죄자들, 그냥 도둑놈들만 감옥 가는 거지 정치인들은 제외시킨 거야. 국회에서 허락하지 않으면 감옥 못 가. 이게 바로 법제화 시킨 거야. 이런 법을 만들어 놓고 있는 이 나라, 법이 다 바뀌었거든요. 지금 몰라서리지요. 우리가 국회의원이 아니니까 그러지. 우리는 죄 지으면 금방 감옥 가. 근데 국회의원은 죄 져도 국회의원들이 허락 안 하면 안 가. 이게 다 법을 다 바꿔놔서 그런 거예요. 그리고 국회의원들은 저 조사도 하면 안 돼. 조사하면은 그 사람들은 불법이야. 그래서 야당 대표를 조사했던 검사 두 명 이번 탄핵시킨 게 그 바로 그거야. 왜 야당 대표를 조사했냐 이거야. 그래서 탄핵을 시킨 거예요. 탄핵이 뭐야? 너 검사 노릇 하지 마라. 감히 어떻게 야당 대표를 네가 조사했냐. 그래서 검사 두 명 탄핵시킨 거 아니야. 이게 법제화 만들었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이게 바로 악한 자들은 법을 이용해서 신성 모독죄를 이용해서 예수님을 죽이는 것을 만든 거예요. 신성 모독죄에는 누구도 예외가 없어. 무조건 죽여버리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나라가 법을 잘 알아야 되고요. 선한 법을 만들어야 되는 거야. 악법을 만들면 악한 세상, 그리고 정의로운 자들이 살 수 없는 세상이 되는 거야. 이런 사실을 알고 우리가 정신을 차리고 깨어서 기도하며 제발 우리 항존직들은 새벽을 깨우며 기도하라고 하세요. 새벽은 난 못 자, 늦잠 자. 그러면, 그러면 늦잠 잔 사람은 저녁 때 나와서 기도하라고 거야. 앞으로 내년도에는 저녁에 나와서 기도하는 것도 체크하려래. 저녁에 나오든지 새벽에 나오든지 아니면 낮에 기도하든지 아니면 클러스터 기도로 따로 이렇게 시간이 안 되는 사람은 기도하든지, 이것도 저것도 안 하면 뭐하러 안수집사 되고 뭐하러 권사 되냐 이거야. 우리는 자기 직분의 사명을 감당할 줄 알아야지 그 허수아비 같은 직분 가져가지고는 뭐하냐 이거야.
그래서 우리는 정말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아니한 우리 교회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앞에 귀한 또 감사의 예물, 건축의 물, 또 기부천사. 이번에 그 버스 터미널 노조 위원장께서 기부천사 그 용지 좀 달라 그러더니 열 장을 가입시키고 왔어요. 교회도 안 다닌 분이 열 장을 가입시켜서 왔어요. 다음 주에는 기부천사 한 번씩 나갈 테니까 내가 최소한 한 명씩은 하자 이거야. 교회 안 다닌 사람도 열 명씩이나 가입시켜서 동참시키는데 우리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 자기는 고사하고 남들이라도 우리 교인들도 안 하는 분들 많잖아요. 뭐 힘들어서 안 하는 거야 다 이해해요. 그러나 힘들지 않은데도 안 하는 분들은 그거는 남에 대한 그 사랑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제가 그런 것들이라도 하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마음의 지경을 넓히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여튼 우리 교회가 정말 이웃에 대한 사랑과 배려를 베푸는, 조금 그것이 힘들긴 해요. 우리 교회 다니려면 힘들긴 해요, 그게. 그래서 힘들긴 하지만 그래도 의미가 있고 보람 있는 일이니까 우리가 같이들 노력해서 우리 홍천을 정말 홍천중앙교회 때문에 따스한 세상을 만들자고요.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새날 주셨사오니 감사합니다. 어제 은혜스러운 우리 임직식을 했습니다. 우리 임직자들이 더욱더 분발해서 타의 모범이 되고 우리 홍천중앙교회를 이끌어가는 자랑스러운 임직자들로 든든히 세워 주옵소서. 나라가 어렵고 세상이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깨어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새벽을 깨우든 저녁을 깨우든 낮을 깨우든 함께 기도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홍천중앙교회 때문에 홍천이 살고 나라가 사는 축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한국교회가 깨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악한 세력을 물리치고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 정의의 나라가 실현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 시간도 기부천사로 건축의 물로 감사함을 드리는 손길들마다 하나님 사랑하시고 축복하시고 늘 하나님께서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저들의 삶 가운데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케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